여러분 안녕하세요. 설계팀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AutoCAD의 단축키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으며 첫 번째로 단축키의 소개입니다. AutoCAD의 모든 기능은 세 가지 방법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메뉴바에서 클릭, 도구 막대에서 클릭, 키보드로 명령어 입력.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AutoCAD 사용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마우스보다는 키보드의 사용 비율을 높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가급적 키보드로 명령어를 입력하면 좋겠는데 매번 명령어 전체를 입력하자니 오히려 마우스보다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AutoCAD에서는 명령어를 키보드로 쉽고 빠르게 입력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원하는 명령어를 한 개 이상의 문자로 짧게 지정하여 대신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를 단축키라고 하며 캐드 활용의 꽃이라고 하겠습니다. AutoCAD에서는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는 단축키가 있는데요. 이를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업무 효율을 더 높이기 위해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단축키를 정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직관적인 것이 좋은데요. 명령어의 이니셜 문자를 쓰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둘째, 한 손으로 키보드를 타이핑할 수 있는 것이 좋습니다. 한 손은 마우스를 잡고 있기 때문에 마우스를 놓지 않은 채로 타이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셋째, 사용 빈도가 높은 명령어를 단축키로 지정해야 합니다. 가끔 쓰는 기능까지 단축키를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가끔 쓰는 기능은 명령어 전체를 타이핑하거나 마우스로 클릭하면 됩니다. 넷째, 다른 캐드와의 호환성이 좋아야 합니다. 설계하는 사람은 AutoCAD 하나만 쓸 수는 없으며 상황에 따라서는 쓰리디 캐드인 Inventor, SolidWorks, ProEngineer 등도 써야 합니다. 이러한 쓰리디 캐드에 대한 설명도 가능하면 추후에 하겠지만 이들 역시 단축키를 써야 합니다. 그런데 설계 툴마다 단축키가 다르면 혼란스럽기 때문에 가능한 단축키를 통일하거나 최소한 비슷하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단축키 리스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정한 단축키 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단축키 리스트는 저희 블로그에 게시해 두겠으니 필요하신 분은 다운로드 받아서 쓰시면 좋겠습니다. 디폴트는 AutoCAD에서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단축키이고요. 설정키는 변경하는 단축키입니다. 명령어는 단축키에 지정되어 실제로 입력되는 명령어이고요. 명령어 앞의 별 모양 기호는 설정키에 지정한다는 의미입니다. 기본 설정 그대로 사용하는 단축키가 있고요. 변경하거나 추가되는 단축키도 있습니다.
많이 쓰는 키 몇 가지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라인 명령은 왼손 검지로 입력하도록 L에서 G로 바꾸었는데요. 엘지라고 생각하시거나 그리다의 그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복사 명령은 W인데 더블로 한다는 의미이고요. 이동 명령은 V인데 무브의 V입니다. 키보드의 오른손 키를 왼손 키로 변경하는 규칙은 L은 G로, M은 V로, P는 D로입니다. 이때 변경되는 키들이 어색하실 테지만 편견을 버리고 일단 써보시면 정말 편리하다는 것을 느끼실 거라 생각합니다. 단축키는 외우기보다 몇 번 사용해보면 금방 익히게 됩니다. 그리고 내 컴퓨터가 아닌 다른 컴퓨터에서 AutoCAD를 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기존의 명령어도 외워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때 많이 쓰는 몇 개만 외워두어도 충분합니다. 다음에 보시는 것은 쓰리디 캐드인 Inventor의 단축키 리스트입니다. Inventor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것이 아니라 앞에서 설명한 방법으로 정한 것입니다. AutoCAD와의 호환성을 보여드리기 위해 AutoCAD의 단축키와 함께 소개합니다. 역시 써보시면 편리함을 알 수 있습니다. Inventor의 단축키 리스트 역시 블로그에 게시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단축키의 설정 방법입니다. AutoCAD를 실행하고요. 메뉴바, 도구, 사용자화, 프로그램 매개 변수 편집을 클릭합니다. 메모장에서 내용이 열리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아래로 스크롤해서 내려와 보시면 단축키와 이에 지정된 명령어가 보입니다. 새로운 단축키를 입력하기 위해 단축키와 명령어 부분만 지우셔도 되고 메모장 내용 전체를 지워도 됩니다. 이제 다운받은 단축키 리스트 파일을 열고 화면에 표시한 것과 같이 표의 두 부분을 클릭하면 복사할 부분만 선택됩니다. 오피스 워드 문서를 다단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왼쪽 표와 오른쪽 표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해줍니다. 다시 AutoCAD로 돌아와서 매개 변수 파일에 단축키 리스트를 붙여넣고 저장하고 파일을 닫습니다. 이렇게 미리 저장해둔 단축키 리스트를 복사해서 붙여 넣어도 되고 아니면 직접 타이핑해서 입력해도 됩니다. 새롭게 입력된 단축키가 적용되려면 AutoCAD를 종료하고 다시 실행해야 합니다. 키보드의 G키와 스페이스바를 순서대로 눌러서 라인 명령을 입력하여 화면을 여기저기 클릭해 봅니다. 선이 그려지면 단축키 설정이 제대로 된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단축키를 정하는 방법과 AutoCAD에 설정하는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